제오 회 한국온라인저널리즘어워드 멀티미디어 스토리텔링 부문 최우수상 CBS 씨리얼팀. 네. 박수로 해주십시오.
네, 운영과 제작을 맡고 있는 신혜림이라고 합니다. 어, 울렁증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, 씨리얼이 모든 회사가 다 그렇겠지만 우여곡절이 되게 많은 팀이었는데요. 유일하게 남아있는 원년 멤버기 때문에 이렇게 소감을 말씀, 말하게 해주신 게 아닌가 싶고요. 어, 굉장히 예전 원년 멤버들과 지금 새로 합류한 멤버들, 그리고 특히 저희가 뭐가 없어, 더 없었을 때 <laughs> 어, 가능성과 패기만 믿고 모든 걸 맡겨주신 최철 에스엔에스 팀장님과 뉴미디어 도성애 부장님, 그리고 최강 브레인 에스엔에스 노컷 팀, 그리고 영상팀, 뭐 많은 분께 감사드립니다. 어, 아직 저희는 되게 서툴고 질서도 없고 아직은 굉장히 누군가 바라봤을 때 좀 굉장히, 어, 프로답지 못한 그런 영상을 만들 수, 고, 만들고 있다고도 느껴지는데요. 그렇지만 그런 어떤 수줍은 것 정체성이 어, 어, 어느새 씨리얼의 정체성이 되어가는 그런 걸 보면서 에스엔에스도 참 모자란 사람들한테 가능성이 있는 그런, 어, 플랫폼이구나 하는 걸 느끼면서, 어, 내년에도 열심히 해서 더 잘 나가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